다음 문제를 보면요. 로그 k분의 262가 1.0186일 때 상용로그 표를 이용해가지고 k의 값을 구해달라는 문제입니다. 그럼 당연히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로그의 262 그리고 나누기는 빼기로 바뀌게 되겠죠. 마이너스 로그 k는 지금 1.0186이 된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k가 분리가 돼 있어야지 우리가 계산하기가 편하겠죠. 그래서 먼저 얘의 값을 구하려고 시도를 한번 해볼 겁니다. 그러면 262의 값을 구해야 되는데 지금 표에 있는 게 뭐 2.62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네모 박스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뭐 로그 262라고 하는 거는 로그 2.62 곱하기 100이 됩니다. 맞습니까? 로그 성질에 의해서 얘는 로그 2.62 로그 100은 2가 됩니다. 이렇게 이해됩니까? 따라서 로그 2.62의 값이 뭐예요? 0.4183으로 주어져 있네요. 따라서 얘는 뭐가 되냐면 2.4183이 되겠네요. 오케이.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걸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로그 k를 이항시켜주고 1.0186을 이항시키게 되면 식이 이렇게 나오겠죠. 2.4183에서 빼기 1.0186을 하게 되면 얘가 뭐가 나온다? 로그 k가 나옵니다. 그래서 얘의 계산을 우리가 직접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좀 공간이 부족하니까 살짝만 위로 올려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2.4183에서 1.0186을 한번 빼봅시다. 빼게 되면 얘는 7이 되고요. 얘는 19에서 뭐예요? 7 되니까 17에서 8을 빼게 되면 9가 되겠죠. 그리고 0에서 빼니까 9가 되고 여기는 3이 되고 여기는 뭐가 됩니까? 1점이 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1.3997이 나옵니다. 그래서 상용로그 표에서 1.3997, 그러니까 3997이 나오는 걸 한번 찾아봅시다. 그러면 봅시다. 이 3997이 나오는 데를 찾아보면요. 어디 있습니까? 여기 보이죠? 맞습니까? 그러면 걔는 뭐냐면 로그 2.51이 됩니다. 따라서 얘는 뭐냐? 1 더하기 로그에다가 0.3997이 로그 2.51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여기까지 됩니까? 로그 성질에 의해서 1은 로그 10입니다. 따라서 합은 곱으로 바꿔주면 로그 25.1이 됩니다. 그래서 로그 K가 로그 25.1이기 때문에 K 값은 뭐가 된다? 25.1이 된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정답이 3번이 됩니다.